홍준표 의원님, 청년들은 아직 홍준표 의원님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소신껏 윤캠프에 합류를 하시거나 안 하시는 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다 존중하겠습니다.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나라를. 계란으로 바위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홍 대표님, 지지자들인 저희도 이렇게 지치고 힘든데 홍 대표님 마음고생 얼마나 많으실지 짐작도 안 갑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기분이에요. 안 될 거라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대표님, 제가 좋아하는 성시경이라는 가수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계란으로 바위를 깰 수는 없지만 얼마나 더럽힐 수 있을지 두고 보자. 저희가 이번 선거판을 더럽게 어떻게 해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보겠다는 각오입니다. 흐흐. 어차피 이판사판 아니겠습니까? 젊은 저희가 패기 빼면 뭐 볼 게 있겠습니까? 악으로 깡으로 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무대홍 가자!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대표님, 오늘은 이런 부탁드립니다. 새보수 유승민계와 멀리 하시기를. 물론 이준석도 돕지 마시고요. 항상 본인들만 옳다는 선민의식으로 민주당보다 더 똘똘 뭉쳐 있어 보입니다. 더 이상 유승민과 뜻을 같이 하는 검사 출신 초선부터 곁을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제 잘난 맛에 사는 인생들인데 같이 뜻을 모을 필요가 있을까요? 참고하겠습니다. 김종인, 이재명 만나자고 하면 만날 수 있다. 상식적 얘기해 줄 것. 단독 인터뷰 김종인 국민의힘으로 안 돌아가. 김건희 녹취 표심 영향 적지 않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선거대책위원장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 측에서 만나자고 하면 만날 용의가 있다고 밝혔다. 다만 선거를 직접적으로 돕는 일은 어느 쪽이든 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다. 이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가 이명수 서울의 소리 기자와의 통화에서 자신을 언급한 내용을 두고 김건희 씨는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라고 꼬집었다. 김건희 씨의 발언이 표심에도 상당히 영향을 줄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다. 또한 최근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상승 요인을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공으로 꼽으면서도 이 대표의 세대 포위론은 한계에 봉착, 봉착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김종인 전 위원장은 이십육 일 오후 오마이티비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생방송으로 나섰다. 서울 여의도 스튜디오, 스튜디오에 자리한 그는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을 그만두는 과정에서의 소회를 밝히며 향후 대선과 관련한 여러 현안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가감없이 밝혔다. 이재명 만나보겠다고 하면 만날 수 있다. 김종인 전 위원장은 과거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 시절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의 단식을 만류했던 일화를 소개하며 이재명 본인은 나에게 대해서 가끔 안부 전화도 하고 그랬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내가 잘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 이재명 후보가 만나겠다고 하면 만날 용의가 있냐라는 오연호 오마이뉴스 대표 기자의 질문에 김 전 위원장은 본인이 만나보겠다고 그러면 뭐 만날 수 있는 것이라며 내가 굳이 뭐 자연인의 입장에서 그것을 거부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열린 자세를 보였다. 이 후보를 만나게 된다면 상식적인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라면서 정치인이자 대통령 후보로서 상식적으로 필요한 이야기는 그냥 해줄 수도 있다라고 밝혔다. 다만 직접적으로 캠프에 참여하거나 선거를 돕는 행위에 대해서는 그런 짓은 할 수 없다라고 선을 그었다. 동시에 국민의힘 쪽으로도 돌아갈 생각이 없음을 분명히 했다. 이준석 대표가 여러 차례 공개 발언을 통해 김종인 전 위원장의 재합류 필요성을 밝힌 데 대해 김 전 위원장은 그건 이준석 대표의 생각이라면서 나는 한번 나온 데를 다시 돌아가거나 그러진 않는다라고 재차 못을 박았다. 김건희 말 함부로 하는 사람 녹취록 적재하는 영향 끼칠 것. 이날 김종인 전 위원장은 김건희 씨가 김 전 위원장에 대해 언급한 음성을 현장에서 직접 들었다. 김 전 위원장은 엠비씨 스트레이트 등에서 해당 부분이 공개된 이후에도 녹취록을 직접 들어보지 못했고 나중에 신문에 보도된 걸 보고서 무슨 얘기를 했구나 하고 알게 됐다고 밝혔다. 김건희 씨는 통화 녹음에서 김종인 원래 그 양반이 국민의힘에 오고 싶어 했다 계속 이라며 왜 안 오고 싶겠나 먹을 거 있는 잔치판에 오는 것이라고 평가했었다. 김 전 위원장은 김건희 씨에 대해 말을 조심성 없이 함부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전후 사정도 모르고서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야기한다라며 그 말 자체에 내가 별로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고 느낀다라고 꼬집었다. 그는 아주 제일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게 그런 것이라며 진심에서 자기가 도와달라고 그래서 내가 도와주려고 생각하면 그것을 감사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마치 내가 자기한테 무슨 어, 기대하는 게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불쾌감을 주면 나는 더 이상 거기에 같이 협력을 할 수가 없다라고 비판했다.
먹을 거 있는 잔치판에 온 게 아니라는 입장이다. 이 과정에서 김 전 위원장은 국민의힘 경선 전 윤석열 후보를 만나는 자리에서 김건희 씨를 십 분 정도 만났던 일화를 털어놓기도 했다. 김 전 위원장은 김건희 씨가 내가 정권을 잡으면 등의 표현을 한 것을 두고도 대통령 후보 부인으로서 적절치 못한 얘기를 한 것이라며 저런 문제가 앞으로 유권자들의 소위 표심을 결정하는 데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다. 무속 논란과 관련해서도 나름의 입장을 밝혔다. 그는 국정 운영에 무속인들의 영향력이 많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는 과거에도 있었다라면서 그러나 이번처럼 이렇게 무속인들의 활동이 대통령 선거에 노골적으로 튀어나온 적은 처음이라고 우려했다. 그는 그거는 이제 국민들이 판단할 몫이라며 국민들이 과연 그런 식으로 나라가 운영이 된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라고 말했다. 측근에 둘러싸여 있으면 보통 문제 아냐. 측근 집착하면 성공 못해. 김종인 전 위원장은 오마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소위 윤핵관, 윤석열 후보 측 핵심 관계자들을 비판하기도 했다. 그는 내가 생각하는 의지를 관철을 못하고 남의 선거에서 따라다니다가 선거를 실패할 것 같으면 그 책임만 내가 고스란히 지고서 내 자신의 reputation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라며 자신이 선대위를 개편하고 나름의 권한을 쥐려고 했던 이유를 설명했다. 그는 윤석열 후보가 정치를 시작할 때 정치적인 오리엔테이션을 시켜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윤핵관이라고 하는 몇몇 의원들이라며 후보가 완전히 스스로를 해방을 하지 못하고 거기에서 따라다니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측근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서 거기 말만 들어서는 보통 문제가 아니다라며 이렇게 얘기했더니 윤석열 후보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검증된 사람들이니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검증이 됐건 안 됐건 하는 행위가 똑같으면 그건 마찬가지 이야기다. 지도자가 될 사람은 측근에 너무 집착할 것 같으면 성공을 못한다라고 비판했다. 김 전 위원장은 자신이 총괄선대위원장을 맡으면서도 나는 인재 영입이 누가 어떻게 해서 들어오는지를 전혀 모른다라며 사전에 나한테 얘기한 적도 없다. 발표되고 난 후에 아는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다. 결국은 이 총괄선대위원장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무슨 허수아비 비슷하게 갖다가 앉혀놓은 것 같은 식의 운영을 하기 때문에 나는 도저히 그런 일은 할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이라는 이야기였다. 그는 차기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그거 경제위기 극복 등 어, 그 이러한 것들을 전부 제도적으로 수렴을 하려고 그럴 것 같으면 국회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며 국회의 다수 의석을 차지하지 못한 대통령은 그 일을 집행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도 전망했다. 이준석의 세대 포위론 한계에 봉착, 수도권이 승부 가른다. 김종인 전 위원장은 이날 여러 차례 윤 후보의 지지율 상승 동력을 이준석 대표의 덕으로 평가했다. 하지만 이 대표가 내세우고 있는 세대 포위론 전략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이공삼공에 집착을 해가지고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준석 효과가 한계에 봉착했다라며 앞으로 이월에 어떻게 상황 변화를 갖다가 이끌어갈 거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라고 물음표를 던졌다. 그는 설 연휴 직후 나오는 여론조사 결과가 아마 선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며 이월에 들어가면 상황이 좀 바뀔 것이다. 이재명 후보든 윤석열 후보든 그런 대한민국 위기 극복, 권력구조 개편 등 어, 그러한 쪽에 아마 포커스를 맞춰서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예측했다. 특히 누가 수도권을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날 것이라며 수도권의 민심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사람이 선거를 이길 것이라고 본다라고도 말했다.